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우정구TV의 지우입니다.
정은 저 지금 이거 먹고 있어요.
오늘은 뭐를 할 거라면 이걸 한번 조립해서 해볼 거예요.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고고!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네, 이제 한번 조립하는 과정을 보실 겁니다. 먼저 이전에 이걸 먼저 끼우는 게 아니라 이게 먼저 필요합니다. 먼저 이거 이 주황색이 있어요. 이거 요렇게 해서 이렇게 끼워줘요. 이게 요렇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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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워줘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 있죠, 여기 구멍, 이 구멍을 있는데 구멍에 끝부분을 먼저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걸 그냥 쑥 다시 혼자 집어넣으려고 하면 안 집어져요. 그럼 그렇다면 그냥 이걸 딱 놓으세요. 그럼 이게 이렇게 저절로 내려갑니다.
자, 못 들으신 여러분들은 다시 제가 들려드릴게요.
네.
먼저 이게 필요합니다. 일단 이 주황색을 이렇게 해가지고 보이시죠? 이렇게 해가지고 이 막대에 끼워주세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죠. 그대로 여기다 쏙 해주세요. 근데 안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걸 똑 놔버리세요. 그럼 이게 이렇게 저절로 내려갑니다.
네. 이러면 일단 준비가 완료됐습니다.
자, 저희는 그럼 자리를 옮길게요. 더 넓은 데로.
네, 좀 이따 만나요.
안녕!
네. 넓은 곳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.
네, 이제 마루예요. 자, 그럼 저희는
자, 여기 끝부분을 자, 보세요. 자, 우리 같이 할 겁니다. 먼저 이 끝부분을 잡아주세요. 자, 저쪽으로 하자.
자, 그 다음에 주황색을, 그 다음에 이제 주황색을 잡아주세요.
저쪽으로.
이제 주황색을 위로 당깁니다.
좀만.
이제 주황색을
이 주황색을 이게 힘껏 당겨요. 이게 빨리, 이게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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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를 향해서 마음대로 하는 데를 향해서 이렇게 위로 해도 되고 여기 원하는 곳으로 해도 돼요.
이렇게요. 이렇게, 이렇게. 자, 그럼 시작합니다. 저는 위로 할 거고,
저는 이렇게 앞으로 할 거예요.
자,
네, 그럼 시작합니다.
시작.
시작.
와, 날라갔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저희가 자, 지우는 저쪽, 여기 지우 겁니다.
둘 다 말려갔습니다.
제 거는 요거.
네, 그래서 제게 더 멀리 갔어요.
자, 그 다음 한번 볼게요. 1대 0이에요, 지금.
네.
자, 다시 조립할게요. 잠깐만 이따가 만나.
이따가 만나요.
이따가
이따가 만나요. 안녕.